롯데리아에서 신메뉴가 나왔습니다. 한 20년 전쯤에 그 신구님이 나와가지고 니들이 게맛을 알아 로 시작했던 게 게살버거의 시작이 또 롯데리아 아니었습니까? 하나는 매운 거를 했고 하나는 안 매운 걸 시켰거든요. 지난번에 그 오징어 버거 때도 그랬는데 이 사람들이 그 생물체 튀기는 거를 되게 신나서 하기 시작을 했다. 이거는 soft shell crab이죠. 탈피를 해가지고 약간 흐물흐물할 때 잡은 녀석. 그래서 껍질채로 먹을 수 있는 상태. 이 버거 같은 경우는 가격이 생각보다 비쌉니다. 일반 버거가 10,000원이 넘어가요. 여러분 치킨 30,000원 다가오기 시작하죠. 버거 10,000원 넘기 시작했습니다. 이게 그 배민 단품 기준 10,600원인가 그래요. Crab Alive 버거고요. 매운맛 세트. Crab 한 마리가 통째로 들어가서 콜라와 potato 13,100원. 그냥 단품 버거는 둘 다 10,700원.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제 그 짜바리 게를 넣어가지고 튀기면 역풍이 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때 그냥 아예 하려면 제대로 하자 라는 느낌으로 그냥 soft shell crab을 한 마리를 집어넣고 비싸게 가격을 올린 것 같아요. 이렇게 soft shell crab이 이게 그 푸파퐁카리에 들어가는 그 녀석입니다. 그 녀석인데 좀 사이즈가 큰 녀석이에요. 밑에 들어간 거는 뭐죠? 김치전 같은 게 들어있는데요. 잠깐만요. 이게 제일 문제라고? 잠깐만. 이번 제품은 QSR 업계 최초로, QSR 업계가 뭐야? QSR 업계 최초로 부드러운 soft shell crab 한 마리를 그대로 튀겨 활용한 버거로 오징어 패티 위에 얹어 바다의 풍미를 더한 것이 특징이다. 이 밑에 있는 거는 오징어 패티래요. 한국인의 기호에 맞춘 매운맛과 crab 요리에 어울리는 black pepper 맛. 실제로 그 싱가포르 같은 데 가면은 black pepper crab이라는 걸 팝니다. 그거는 물론 이런 soft shell crab을 쓰는 게 아니라 그 mud crab을 써가지고 하는 거 있거든요. QSR이 quick service restaurant 패스트푸드라고 합니다. 똑똑하신 분이 알려주셨어요. 감사합니다. 앞서 나폴리 맛피아 모짜렐라 버거 시리즈가 3개월간 400만 개 이상 판매된 가운데 이번 신제품도 원물 형태와 시각적 요소를 강조해 관심을 끌고 있다. 오징어 패티를 쓴 이유는 오징어 버거하고 남은 오징어 패티인가요? 새우 패티를 쓰면 가격이 더 올라가서 그랬을까요? 자, 이렇게 밑에 약간 그 전반죽 같은 게 있는데 오징어 패티라고 합니다. 위에는 crab이 들어가 있는데 일단 확실히 해산물 버거네요. 고기 패티가 들어가지 않았고 해산물이네요. 얘는 들어가자마자 그 후추향이 확 나면서 중식에서 나는 black pepper 소스. 솔직히 후추향밖에 안 나는데요? 이 정도면 후추 버거인데요? 지금도 다 먹고 나서도 입에 후추 맛이 나고요.
후추랑 불고기랑 살짝 섞은 맛이고, 그리고 솔직히 soft shell crab이 바삭한 식감 이외에는 무슨 맛이 나고 있는지 정확히 모르겠어요. 이 안에 있는 게살 맛보다 튀김옷의 고소한 맛이 더 많이 나는데, 여기 제일 많이 느껴지는 거 첫 번째 후추 소스, 두 번째 오징어 패티 맛, 세 번째 그 게살 튀김의 튀김옷 맛, 맨 마지막에 게살 맛. 순서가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하나를 통으로 다 먹었는데 게 맛이 나는 버거를 먹었다는 느낌은 솔직히 거의 안 들고요. 오징어 버거 느낌이 조금 세긴 한데 매운맛 한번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근데 놀랍게도 버거가 고기가 안 들어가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되게 묵직함이 많이 떨어지긴 하네요. 기름진 맛 이런 거, 튀김이 들어있음에도 불구하고 뭔가 고기가 안 들어가서 그런가? 약간 게가 확실히 사이즈가 약간 좀 케바케가 있네요. 어떤 분은 조금 큰 거를 받을 수도 있을 것 같고, 어떤 분은 살짝 좀 왜소한 걸 받을 수도 있을 것 같고.
맛이 괜찮았는데 오징어 패티가 맛있던 건지 게가 맛있던 건지 모르겠음.
정확해. 여기서 맛을 내는 부분이 게튀김인지 오징어 패티인지 모르겠어. 그리고 이거는 맵습니다. 여러분, 매워요. 그 녀석이 들어간 것 같아요. 여기 이 매운맛이 나려면 그 녀석이 들어가야 돼요. 지금 소름 돋거든요. 이 매운 거는 확실히 알겠어요. 맛을 음미하기 어려워. 무슨 맛이 나는지 모르겠어. 매운맛 때문에 혀가 지금 고문을 받고 있는데 중간에 이런저런 맛이 나니까 뭘 먹고 있는지 정확히 모르겠어. 드시려면은 페퍼를 시키셔야 되고요. 이거 좀 맵네요. 아니 뭐 얼마나 맵길래 그럼? 뭐 불닭처럼 개매운 거임? 막 이렇게 물어보시면 그 정도는 아닌데 신라면보다 맵고요. 확실히. 그냥 맛이 매운맛의 다무침이라고 드셔본 분인 것 같은데 그런 느낌이에요. 이 안에 그 게를 통째로 넣는 건 좋은 아이디어 같거든요. 어그로는 확실히 있어. 근데 저는 오히려 이 밑에 오징어 패티 대신에 그냥 고기 패티를 넣고 이 게를 두 개 정도 넣었으면 좋지 않았을까. Crab, beef, crab. 완전 더블 게버거. 빵, crab, beef, crab, 빵. 그래서 single crab alive, double crab alive. 하나는 그냥 beef 패티에다가 crab. 이 그 바다 내음 나는 재료가 여기 지금 두 개가 들어갔잖아. 오징어 패티도 들어가고 게 패티도 들어가서 이게 게가 열심히 한 건지 오징어 패티가 열심히 한 건지 잘 몰라. 근데 이게 오징어 패티가 빠지고 그냥 고기가 들어갔으면 아, 이 바다 향은 crab 패티에서 나는구나, 이렇게 되면서 아, 얘가 열일하고 있구나, 이런 느낌인데 여기는 지금 조별 과제인데 조장이 둘이라 가지고 누가 잘했는지 모르겠어. Soft shell crab은 굉장히 바삭하게 잘 튀겨졌다. 근데 soft shell crab 드셔보신 분들은 알지만 soft shell crab 자체가 그냥 맛이 없어. 게의 맛이 이렇게 막 풍부하지 않은 때라서 약간 좀 식감이나 이런 거, 이런 느낌으로 먹는 거지. 약간 좀 게 맛을 알아 이런 느낌은 안 온다. 이거는 쥐포 튀김이네. 청양 마요소스 쥐포 튀김? 쥐포 튀김은 5,000원입니다.
아, 그리고 이 마요 소스는 제가 그 실온 마요네즈 소스에서 안 좋아하는 맛들이 막 섞여 있어요. 실온 보관용 마요네즈가 쭉 짜서 먹으면 되게 그 윤기가 반짝반짝하고, 근데 이건 냉장 보관이네. 그 미끌미끌한 마요네즈 맛이 나가지고, 이 윤기, 나는 이 반짝반짝하는 마요네즈 있죠. 그래서 기름이 많은 건가? 이게 되게 그 광택 있는 마요네즈 있잖아요. 제가 이 광택 있는 마요네즈는 별로 좋아하지 않거든요. 우리가 그냥 막 오뚜기 마요네즈를 시켜가지고 짜보시면은 이 정도로 이렇게 글로시하지가 않아요. 이렇게 반짝반짝이진 않아. 무광톤에다가 마요네즈거든. 이게 막 반짝반짝 빛나진 않은데, 이런 패킷 안에 들어있는 녀석들이 되게 반짝반짝인데 이게 약간 좀 저는 제 취향은 아니더라고요. 쥐포튀김은 괜찮은데요? 쥐포튀김 맛있다. 이게 인간이 신기한 게 뭔지 아세요? 어제 모수를 먹고 왔거든요. 쥐포튀김 맛있네. 어제 42만 원 냈는데 <clears throat> 5,000원이라고? 이렇게 생각하면 또 개해자야. 근데 쥐포튀김 5,000원이라 그러면 쥐포튀김 5,000원이 말이 되나요? 꾸이꾸이가 한 통 개 큰 게 5,000원인데요? 그냥 쥐포버거를 내는 게 더 좋지 않았을까요? 쥐포튀김 이거 맛있는데요. 아무튼 오늘 그래서 총평은 한 번쯤은 드셔도 나쁘지 않습니다. 10,700원짜리 버거가 괜찮으시다면, 왜 괜찮냐면 롯데리아가 이런 연구를 하는 거에 대한 일종의 후원이에요. 그러니까 저는 이런 행보가 좋아요. 이게 제품이 잘 나오던 안 나오던이 중요하지 않아요. 어쨌든 다른 버거 브랜드들이 하지 않는 방향으로 가는 건 맞거든요. 아까 확실하게 메뉴 연구 개발이 차별화되어 있어. 이 버거킹이나 맥도날드, 맘스터치와는 결이 달라. 박스 바깥에서 생각을 하려고 굉장히 많이 하고 특이한 게 없을까? 라는 정신으로 개발하는 게 느껴져서 저는 굉장히 고평가합니다. 그래서 사실 맛은 중요하지 않아요. 뭐 물론 이제 맛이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 음식이니까 어차피 두 번 안 시켜 먹거든요. 두 번 안 시켜 먹잖아. 그죠? 저한테 롯데리아에서 뭘 시켜 먹는다면 한우 불고기를 먹겠지. 아니면 그냥 데리버거를 먹겠지. 두 번 안 시켜 먹어. 한 번 시켜 먹는 거는 나쁘지 않아. 메뉴를 앞으로 더 훌륭한 걸 많이 만드시라고 후원하는 느낌으로 이제 구매를 하는 거죠. 일종의. 뭐 그런 느낌으로 받아들이고 있어요, 저는. 맥도날드나 버거킹에서 나오는 신메뉴는 크게 기대가 안 가요. 근데 롯데리아에서 뭔가 신메뉴 나온다고 한다? 이번에는 뭘까라는 기대감의 레벨이 달라. 사실 이번에도 그러니까 뭐 결론적으로는 저한테는 아쉬운 게 나왔지만 일단 사진에 통게 한 마리가 이렇게 튀겨져 있는 게 나왔다라는 것만으로도 야, 이번에 또 뭘 한 거야. 약간 좀 이런 그 호들갑? 이런 게 같이 따라갈 수 있는 곳이 롯데리아다. 그리고 실제로 모험을 많이 해서 신기한 것들이 많이 나왔어요. 그 모짜렐라 인더버거도 사실 이번에 마피아로 리뉴얼해서 출시하기 전부터 예전에 그 김상중 씨가 CF 할 때부터 이 버거에 통치즈 이거를 넣어가지고 쭉 늘어내서 먹는다?
이런 개념을 이제 다른 회사에다가 약간 좀 심어준 거지. 실제로 이 이 모짜렐라를 버거 안에다 넣는다라는 이 치즈, 늘어나는 치즈를 패티로 만들어서 버거에다 넣는다? 뭐 이런 개념을 만든다. 그러니까 롯데리아는 햄버거의 개념을 만드는 거야. 그래서 저는 다음 신메뉴를 먹기 위해 오늘 롯데리아에 전체 배달 금액으로 3만 원을 후원했습니다. 뭐 월 정액제 같네요, 모바일 게임. 이상입니다.
Take a chance on faith. I never wanna look back. Take a chance on faith. So take a chance.